네, 서울 성북갑의 김영배입니다. 저는 요즘 우리나라를 보고 있으면은 팔십칠 년도 직선제 개헌을 포함한 헌정체제를 만들고 나서 삼십오 년 지났는데, 아, 정말 심각한 어, 헌정체제의 위기다. 이 제왕적 대통령제를 넘어서서 황제 대통령제 시대가 왔고 사실상 왕이 지배하는 나라가 일 인 지배 나라가 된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견제와 균형의 원리는 사라지고 사법부도 독립성이 심각하게 위협을 받고 있을 뿐만 아니고 국회는 무시당하기 일쑤고 검찰 독재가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다. 이런 국민적 우려가 심각합니다. 지금이야말로 대법원의 역할이 저는 사법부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장님, 그 법무부의 대법원장 그 관련된 후보자 관련된 자료를 제출하신 바가 있습니까? 인사정보관리단 요청에 의해서
없습니다.
이력서, 재산공개 확인서, 납, 세금 납부 확인서 이런 거 보내신 적 없습니까?
저희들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없습니까?
지금 예, 없습니다.
대, 그러면은 대통령실에는 보낸 적이 있습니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까 어, 행안위에서 뭐 하나 나왔는데 어, 만약에 대법원장과 대법관의 어, 인사검증을 어, 법무부에서 한다면 이거는 헌법상 사법권 독립의 원칙 위배다라고 하는 보고서가 국회 법제실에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 대법관 때도 그러면 어, 오석준, 서경환, 권영준 이 세 분 어, 추천 과정에서도 대, 저, 법무부나 이 대통령실에서 요청이 없었습니까?
없었고요. 그 의원님 잠깐 말씀드리자면 대법관의 경우 예.
예, 없, 없었다면 됐습니다. 그러면 어, 행정차장님께 한번 여쭤보죠. 대법원 공직자윤리위원회 부위원장이신데 법관이 재산 등록 의무를 불이행하고 누락할 경우에 어떤 징계를 내리, 내리고 있습니까?
네. 사실은 이제 그 기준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알- 알고 있지 못한 게, 예.
자, 지난 오 년간 과태료 징계 의, 의, 의결 영 건, 경고 시정 등의 가벼운 징계가 영 점 이 퍼센트예요. 사실상 업무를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였던 분이 어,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 몰랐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법이 바뀌고 나서도 몰랐다는 거 했잖아요.
예.
이거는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직무유기한 거 아닙니까?
사실 이제 공직자윤리위원회 제가 부위원장으로 돼 있긴 합니다만 이게 비상설위원회라 가지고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회의를
어, 분기에, 분기에 일 회를 회의를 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저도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 해봤습니다.
예, 예. 저도 아, 제가 지금까지 한 번 한 것.
비정기적이라 하더라도 정기적으로 회의를 합니다. 이건 직무유기에 해당해요. 그리고 이거는 법관들의 전수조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저는 봅니다. 전수조사 하실 용의가 있습니까?
저 그건 윤리감사관실하고 협의해서 사실은 필요성을 저도 느끼고
이거는 전수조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봅니다. 대법원장 후보자가 이 자신의 가족과 재산과 관련돼서 문제가 생겨서 낙마를 했어요. 이거 심지어는 수사 대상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어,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개선 방안에 대해서 어, 본 의원한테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개선 방안을 검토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이제 처장님께 다시 한번 여쭙습니다. 이 대법관 지난번에 추천할 때 그랬는데요. 어, 이제 이 여덟 명을 추천을 하고 나니까 대통령실에서 이십삼 년도 유월 일일 날, 오월 삼십일 날 여덟 명 추천하고 났더니 유월 일일 날 티비조선 단독으로 해가지고 특정 성향 인사들이 제청될 경우에 거부권 행사를 검토 중이다는 보도 보셨죠?
네, 보도 봤습니다.
이게 사실입니까?
저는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그리고 나서 어, 유월 구일 날 김명수 대법원장께서 서경환, 권영준 두 분을 지명을 하셨는데 이게 후보자가 바뀌었다 이런 그 당시에 평가들이 나왔었거든요. 만약에 이 과정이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심각한 헌정질서문란인데다가 어, 이거를 어, 그 추천위원회에 법무부 장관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 당연히 알 수 있는 구조거든요. 여덟 명에 대해서 사전에 어떻게 준비됐는지를 아는 구조이기 때문에 특정 인사들을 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 당시 심증이 있었다는 뜻이고, 이거는 견제와 균형의 삼권 분립을 심각하게 저해하는 대통령실의 어, 독단적 행태 아닙니까? 이건 헌정질서 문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전, 제가 그 전임 대법원장님의 그 부분 제청 과정을 지켜보았던 저로서는 그 보도 내용과 부합하지 않다, 부합, 그 진실이 아니다.
사실이 아니라고 본다 그 말씀인 건가요?
그 상관을 없이 예.
그런데 누가 보더라도 대통령실이 이런 보도를 했다고 티비조선 등 다른 언론들도 많이 났습니다. 언론이, 우리나라 언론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사실에 부합하지 않건, 않으면, 않으면 확인 과정을 거쳐요. 이거는 대통령실에 무슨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많은 보도가 나왔던 겁니다. 즉 대통령실이 자기 입맛에 맞지 않는 대법관을 임명하는 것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대법원에게 협박했다. 헌정질서를 문란하는 행위를 했다는 심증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은 윤석열 정부 임기 내에 현재 새로 되신 대법관 세 분 빼고 지금 처장님 포함해서 아까 대행 포함해서 전원이 다 교체됩니다. 앞으로도 대통령실이 마음만 먹으면은 이런 형, 형식 내지는 다른 형식으로라도 개입을 통해서 대법관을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고르려고 할 것이다. 즉 삼권 분립은 완전히 무너지고 사법부의 독립은 완전히 어디로 가고 일 인 독재, 윤석열 정부 독재 체제가 들어설지 모른다. 민주공화국이 무너질 것이다. 이런 우려가 나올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은 보니까 대통령이 제청하고 상원이 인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본은 처음에 내각에서 임명하지만 십 년마다 한 번씩 국민투표를 거쳐요. 대법관에 대해서. 그래서 다수가 파면을 찬성하면 파면됩니다. 그리고 독일은 의회에서 선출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차제에 어, 삼십오 년대 현재 헌정체제를 좀 이제 점검해서 대법원이 티에프를 꾸려서 대통령제 하에서 정말 제대로 된 견제와 균형의 원리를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어, 이 대법원 구성 시스템, 그리고 법관 독립을 강화할 수 있는, 어, 법적 제도적 장치, 필요하다면 개헌의 내용까지도 포함하는 내용을, 어, 저는 대법원 스스로가도 만들어서 국회로 제안해 주시는 게 좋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제안을 드리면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제안을 드리면,
하지 마십시오. 정리하십시오.
아니, 제안을 드리면 예, 정리하겠습니다.
아, 정리하십시오.
제안을 드리면
질문하실 때마다 그렇게
어, 내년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하는 날 지금 티에프를 꾸리셔서 그때 그 의견서를 제출해 주시면 어떠냐라고 하는 제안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좀 부탁드립니다.
종전에도 아무래도 그런 거와 관련된 저희 법원 내부의 어떤 축적된 논의가 아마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리해서 저희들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서울 성북갑의 김영배입니다. 피피티 띄우고 하죠. 잠깐만, 시간 좀.
네, 시간.
준비 안 됐어요? 예, 서울 성북갑의 김영배입니다. 아까 박주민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요. 인사청문회 당시에 이균용 후보자에게 권성동 위원장이 저렇게 얘기를 합니다. 법무부에 설치된 인사검증단이 일 차적으로 스크린할 것이고 그 일 차 스크린한 걸 갖고 아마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보고 대통령한테 인사검증 보고를 했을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균용 후보자가 여기에 대해서 별말을 안 해요. 저게 사실이라면 법무부에서 인사검증을 대법원장 후보자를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위원님, 그 다른 위원들을 질문해서 답변한 것.
좋습니다. 그러면 그건 들었고요. 저는 그래서 차제, 그 내일 법무부에서 물어보겠지만 대통령이 대토, 대법원장을 직접 지명하면서 어, 법원 전체 인사 문제를 사실상 대통령이 좌우하게 되는 영향력을 끼치는 이런 제왕적 대통령제에 손을 볼 때가 된 거 아니냐. 그래서 저는 아까 우리 헌법에도 보면은 어, 육십삼 년도에는 법관 추천회의에서 어, 대법원장을 추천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유신헌법, 칠십이 년도 유신헌법을 만들면서 이걸 폐지시켜요. 그러면서 대통령이 그 당시에 사실상 왕인 대통령이 대법원장을 추천하도록 바꾼 거거든요. 이제는 우리도 좀 더 선진형으로 헌, 헌법 구조를 바꿀 때가 된 거 아니냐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견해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년 총선, 어, 끝나고 오월 삼십일일 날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할 때쯤 이런 헌정구조 개혁에 대한, 어, 의견을 공식적으로 대법원에 좀 제출해달라는 요청을 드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개헌, 어, 헌법론으로서는 충분히 논의, 깊이 있게 논의해야 될 주제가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준비해 주실 거죠?
예, 준비하겠습니다. 네.
예, 티에프를 꾸려서 좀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재판이 지연되고 있다고 하는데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윤석열 그 당시 검찰총장의 정직과 관련돼서 징계 취소 소송이, 어, 원고 윤석열, 피고 법무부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 됐었어요. 일 심에서 이십일 년도 시월 달에 윤석열 원고가 패소했습니다. 근데 정권이 바뀌고 나서 이 심이 전혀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이유가 뭡니까? 변호인도 보니까 법무부에서 바꿨더라고요. 패소할 결심이다, 이런 이야기가 언론에 나왔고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원고 윤석열에 대해서 이 재판을 진행을 하기가 부담스러웠는지 일 심에서 승소한 변호사를 잘랐어요. 이게 황당한 사건이던데 법원이 이거 왜 지금 이렇게, 어, 이 재판을 진행을 안 하고 있습니까?
그, 제 구체적 사정이야 재판부 사정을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항소심에서 제기된 다양한 법리적 쟁점에 대해서 뭐 한다라
재판 자체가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현직 대통령이라서 그렇다고 봐준다고 봐야 되는 거죠?
재판부가 재판부가 구체적 상황을 제가 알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닙니까? 이게 고등행정법원에 있거든요.
알, 예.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경위 자, 경위만 사실관계만 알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그리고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어, 윤 대통령의 장모가 두 번째로 법정 구속됐습니다. 첫 번째 구속됐을 때 이십일 년도에 어, 주거지 이탈까지 했는데도 보석을, 어, 신청했다가 허가를 해줘요. 법원에서. 주거지를 이탈했는데. 법원이 보석해줄 때 조건이 있었는데 그걸 다 어겼는데도 법원에서 다시 그걸 이제 인용해 주더라고요.
그랬는데 이번에 다른 사건, 잔고 위, 증명서 위조 사건으로 또 법정 구속이 이번에 또 됐습니다. 다른 사건으로. 그런데 팔월 십오일 날, 이십삼 년도 팔월 십오일 날 건강 등의 이유로 또 보석 허가서를 신청했거든요. 이것이 지금 그 전에 뭐 모든 그 기준을 볼 때 형사소송법에도 보면은 이 보석 기준 같은 게 지키지 않고 기준을 지키지 않으면은 과태료도 매기고 감치를 처할 수 있다는데 전혀 그런 것도 안 한 상태에서 지금 어, 황제 보석을 또 신청했습니다. 이것을 한번 챙겨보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재판부가 적절하게 판단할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적절하게 판단하길 기, 국민적 눈높이에서 기대하겠습니다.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법원 전산직 노동자들이 지금 직고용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근데 대법원 판결에서 보면 어, 지난번에 현대중공업인가요? 거기에 전산팀에 대해서 민간기업에 대해서는 직접 고용하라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어, 이 현대차도 자동차군요. 하청 어, 직원 전산직들 직접 고용하라는 판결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민간 기업한테는 직접 고용하라고 지시를 하, 그래서 판결을 내리면서 정작 지금 이 법원에 근무하는 이 전산직 직원들에 대해서는 어, 여러 가지 핑계를 대가지고 직접 고용을 안 하고 있거든요. 이건 왜, 왜 그렇습니까?
저희들은 어떻든 이 공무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기의 요건을 전 정부적으로 공통적으로 어, 갖추, 요구하고 있는 조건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는 독, 저희들의 자체 판단 때문입니다.
예.
근데 사법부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일반 행, 공무원 행정부하고 같이 비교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여튼 나중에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전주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영배입니다. 아이고, 처장님 늦게까지 고생하십니다. 지금 판결 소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민, 민사가 보니까 삼 심까지 가려면은 천 일이 넘고 형사는 오백팔십육 일 정도 평균 걸린다고 하는데 작년에는 더 늘어났다고 그래요. 어, 그리고 일 인당 판사 한 분이 일 년에 처리하는 게 우리가 사백육십사 건인 반면에 일본이 백오십일 건, 프랑스가 백구십육 건, 독일은 팔십구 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법관도 부족하고 사건도 많고 두 가지가 동시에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단순 보조 업무라도 일단은 에이아이를 좀 도입해서 어, 보조 작업을 통해서 이 상대 속도도 올리고 업무를 좀 표준화시키는 이런 고민을 중국 항저우 법안에, 어, 법원에서도 에이아이 판사 샤오즈를 운영 시범으로 하고 있다고 하고요. 미국, 일본, 아, 미국에서도 이런 이제 이 논의가 있다는데, 어, 판결 작성 도우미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법원에서 지난번에 보니까 용역을 한 게 있더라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칠월 달에 아마, 어, 연구 수행 자료도 있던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주 낮은 수준이만 저희들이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차세대 전자소송 시스템에서 낮은 수준의 에이아이 기능, 예를 들자면 판결서 부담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능 같은 걸 장착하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좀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뭐
그러니까 요거를 좀 더 연구도 좀 하고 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제 신속한 재판받을 권리가 헌법의 이십칠 조에 있는데 이런 걸 보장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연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마약과 관련해서 어, 양형위원회 위원장님하고도 같이 여쭤보는 건데요. 어, 대법원 연감을 보면은 실형 비, 선고 비율이 갈수록 낮아지고 있습니다. 오십삼 퍼센트에서 최근에 어, 사십팔 퍼센트로 떨어지고 집행유예 선고 비율은 오히려 올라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이렇게 관대해지는 이유가 뭔지 문제가 되는데, 특히 최근에 어, 현직 형사가 관련된 사건도 있었고, 그 다음에 롤스로이스 사건이라고 어, 병원에서 처방을, 어, 마약을 받고 나가서 이제 운전해서 사고가 난 케이스인데요. 어, 이게 이제 관대한 처분 이런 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게, 어, 더 자주 발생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어, 중국 같은 경우는 무기징역까지 선고를 한다고 하고, 러시아도 십오 년 정도 징역한다고 하는데 초범이라서 뭐 반성하니까 뭐 이런 이제 이유로 좀 양형이 어, 문제가 있다, 이런 지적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법원 행정처장님 말씀하고 양형위원장님 말씀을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그 위원님이 양해해 주신다면 양형위원장님 먼저 말씀.
네.
그렇지 않아도 마약 범죄의 심각성을 저희들이 인식을 하고 저희 구기 양형위원회에서 양형기준 수정 대상으로 마약 범죄를 선정을 해서 지금 수정 중이고요. 예, 특히 그 미성년자 영업범 이 부분에 대해서 새로이 이 그 유형을 신설했고 대마 수출입에 대해서 상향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예, 그런데 마약 부분은 이제 처벌도 중요한데 이 마약에 관한 그 방지하는 사회 시스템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다각도로 저희들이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전주혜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안 했는데 시간이 가네. 예, 김영배입니다. 공익신고자 보호법 제이 조의 이 나목을 보면 어, 공익신고로 보지 않는 거는 그 밖에 부정한 목적으로 공익신고를 한 경우라고 되어 있어요. 이, 그, 김태우 후보자의 경우 일 심, 이 심, 삼 심에서 일관되게 범행 동기가 좋지 않다. 감찰 절차가 진행이 되자 자기 비위를, 어, 감출 목적 혹은 다른 목적으로 했다. 이런 취지로 판결을 일관되게 했습니다. 요게 핵심이에요.
그 밖에 부정한 목적으로 공익신고를 한 경우, 공익신고 아니라는 게 아니고요. 이 목적, 그죠? 이게 이 지금 사건의 핵심이다 이렇게 봅니다. 어, 하나 여쭤보면요. 가석방 없는 무기, 무기형에 대해서 법무부가 추진한다는데 가석방은 어, 법무부의 행정처분이잖아요.
네.
그런데 종신형이라고 하는 형은 법무, 법, 이제 법관들이 하시는 거잖아요. 이 두 개 섞여 있는데 어, 보면은 최근에 십 년 동안의 사형이 집행이 되지 않았지만은 흉악범, 그러니까 이 저 살인 사건의 건수가 삼십삼 퍼센트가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자칫 이게 이제 법무부가 자신들의 부담을 법원으로 떠넘기지 않느냐. 그리고 오히려 이제 여러 가지 종합적인 검토가 좀 더 필요하다. 오히려 이제 이 편의적으로 이게 이용될 우려도 있다. 이런 이제 비판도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답변을 좀 주시면 어떨까 싶고요. 어, 이게 이제 법무부에서 피해자 인권보다 가해자 인권을 중시하느냐라는 식으로 비판을 하는데, 그렇다면은 이 법원에서 보니까 약간 비판적 의견을 냈던데, 그럼 법원은 과연 가해자 인권을 중시한다 이런 뜻인지 그런 이제 반론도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의견을 주시면 좋겠다 싶고요. 아까 제가 대법원장과 대법관을 추천하는 그런 이제 거버넌스에 대해서 한번 어 이제 손돌, 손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중앙선관위원장의 경우도 대법원장이 대법관 중에 지명을 하시면 관례적으로 호선을 통해서 중앙선관위원장이 어 지금 되시는 걸로 되, 법관이 되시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런데 민주공화국의 선출 과정을 관리하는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과연 이렇게 어, 형성시키는 것이 우리 현재 민주공화국의 견제와 균형의 시스템상 옳으냐, 최적이냐라고 하는 데 대해서는 저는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 포함해서 어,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 종합적인 의견을 좀 제출해 달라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고요. 법원행정 차장님은 대법, 대법원의 공직윤리위원회에 대해 아까 제가 이제 의견서를 달라고 그랬잖아요. 가능하면 의견을 주실 수 있겠는지 한번 여쭤보세요.
그래서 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답변할까요? 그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형 절대적 종신형의 법, 저희 법원 행정처의 기본적인 입장은 범죄와 그에 대해서 비례하는 형벌을 정하는 것은 입법자에게 광범한 형사, 광범위한 어떤 입법 재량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입법 정책적인 문제다라는 것이 저희들이 기본적 입장입니다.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 주셔야겠지만 입법 과정에서요. 다만 재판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을 좀 여러 고민 요소 중에서 국회에서 있겠지만 재판하는 입장에서 좀 더 이 부분도 좀 고민해 주시고 어, 반영해 주십사라고 할 수 있는 걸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어쨌든 사형제가 오랜 기간 동안에 실질적으로 폐지됐다라고 평가되고 있는 상황이 만약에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어, 아주 엄중한 비난 가능성이 대단히 많은 범죄에 대해서 법관은 아마 사형제보다는 절대적 종신형을 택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저희 법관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염두에 둬서 그 관계를 좀 더 분명하게 정립하는 입법 같은 것들의 고민이 같이 여러 고민 중에서 하나로 갔으면 좋겠다 정도가 저희들의 입장입니다.